Alice, what, what's the idea?
We can make a large, large chocolate together.
여기 카메라. Why?
Because we can share with our Valentine. So we can make many chocolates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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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any chocolates to everyone for everyone. Here is no you on here.
여기잖아.
Thank you. Robot continue. Kevin Robot, I need your help. We need to clean up this mess. Kevin, we need to clean up this mess. I need your help, Kevin Brother. Take this towel for this. Kevin, we got to work. 어, 어, 어.
준영아, 너는 좀 도와줘야지. 뭐 하고 있었어?
나 이거 뜨거워.
피칸 넣었어?
네.
그 다음에 여기는 호두. Walnut. 호두가 원래 walnut.
뭐, 나 호두 좋아하는데.
호두 좋아해?
나 호두 진짜 walnut이 the best예요. 뭐, 호, 호두라고 불러요. 호두.
응, 영어로는 walnut.
이거리 호두.
응, 맞아. 이거 세 개 합쳐서 뭐라 그런다고? 견과류.
견과류.
이렇게 딱딱한 거야, 견과류는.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해.
견과류.
이 정도면 충분해, 엄마 생각에는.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조금 부셔. 조금씩. 그래야지 꾸밀 때 예쁘거든? 호두를 부셔. 그건 안 부셔져. 호두랑.
Then, 큰 초콜릿 만든 거예요.
어, 뭐 만들 거야? 어.
이만큼 큰 초콜릿이에요.
어, 왜?
왜 그러냐면 우리는 초콜릿 많이 하면 내일도 초콜릿 먹고 save 할 수 있잖아요.
어, 이거 무슨 초콜릿 만든다 그랬으니까?
큰 초콜릿, 패밀리 초콜릿.
큰 초콜릿? 패밀리 초콜릿 만든다 그랬잖아. 그래서 엄마는 너무 많이 먹으면 뚱뚱보돼서 싫다 그랬더니 너네가 뭐라 그랬어? 응?
Once 먹을 수 있어요.
한 번에 먹을 수 있어?
Once 아니라 once 먹으면 있잖아. One day 먹고 모레 먹으면 되잖아.
너가 태...
모레 모레 띄어서 먹으면 되잖아.
아, 알겠어. 자, 빨간색은 인형이, 까만색은 준영이. 자, 쌍둥이 초콜릿 시작!
이
넌 이쪽도 시작해, 넌 이쪽도 시작해서 만나. 오케이?
Like making a tunnel. 아 뜨거, 아 뜨거.
음.
Like making a tunnel.
It's tunnel.
이런 터널은 땡땡땡땡 해서 만드는 거야.
어, 어, 그런 거야.
그런데 이거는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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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만드는 거잖아.
음.
야, 준영이 좀 도와줘요.
야가 뭐냐, 내가.
엄마, 준영이 좀 도와주세요.
엄마, 준영이 좀 도와주세요.
준영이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
준영 잘하고 있는데 뭐.
아니야, 준영이가 막 진짜 코너에서 시작하면 막 이렇게 fill 하는데.
준영 엄마 이거 조금만 더.
I already have that, Kevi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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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하겠어. 못 보겠어요, 엄마.
왜?
못, 엄마 손이잖아요. 나 못 보잖아요. 어, 씨, 뜨거.
<laughs> 알았어.
어. 아, 뜨거.
인형 엄마 중간에 이렇게 누르면 안 된다고 했어. 끝에서 이렇게 누르라고 했어?
아, 엄청 많이 넣어서 엄청 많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만나야지. 여기다 놔두면 준영아, 그만 먹고.
이렇게 해줘야지 이게 평평해지지? 자, 그다음 이거 하나 받아. 자, 멋있게 섞어보자.
어떡해요?
자, 받아. 슈! 이렇게 하면 멋있게 섞어지는 거야. 해봐, 시작.
난, 나한테는 털 섞으면 아주 막 이상, 이상하지 않아?
슈! 너무 마구마구는 말고. 이 정도. 오, 멋진데? 어, 안 멋져?
안 먹죠.
그래? 그럼 됐어. 그만 섞어.
야!
응?
좋은 트위크가 있어. 이거, 이거 어떤 거요? 이거, 이거 조개 같지 않아?
응. 어, 두 개 같다.
조개 만드는 거 어때? 조개, 조, 조개 초콜릿.
조개 초콜릿이야? 맛있어? 멋진데? 엄마 좀 보여줄까?
섞어, 섞어 먹으면, 또, 섞어가, 섞어 먹으면 더 맛있어.
섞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
테이스트 없어, 이렇게.
자, 이제는 마음대로 꾸며보자. 예!
그러니까 모두 다 꾸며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꾸미면 되는 거지. 와. 피칸! 호두! 피칸, 호두!
좋아하는 딸기!
아빠가 좋아하는 아몬드!
나랑 아무도.
너도 아몬드 좋아해? 너도 아몬드 좋아해? 이게 아몬드쟁이들이야.
나는 안 좋아해.
우리 발렌타인데이 날 이거 다 같이 먹으면 되겠다. 이거 패밀리 초콜릿이니까. 어때?
Great idea!
Great idea! 원래 발렌타인데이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주는 거잖아. 그치? 우리 서로 사랑하는 거 맞아?
응.
인영아, 너 가끔 엄마 요즘 말을 너무 안 듣는데 사랑하는 거 맞아? 어? 솔직하게 말해.
엄마 얼마나 사랑해요?
뭐라고? 너를 안 사랑한다고?
사랑해요.
진짜?
We can give the rest to our friends and eat this. This is our family chocolate, so we can eat together.
아하.
And that is.
아, 아까 만든 거는 응? 친구들 주고 이거는 패밀리 초콜릿이야?
Mm-hmm.
오케이. 빨리 꾸며. 이거 굳기 전에.
I do.
으흠.
I'll mix the decorations so it will look more prettier. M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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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snail, like a big, big clam. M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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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x.
<laughs> 노래를 만들었어? Sparkling!
We add sparkling to the chocolate. We make a giant chocolate. 엄마,
친구들하고도 이거 giant 초콜릿 만들어도 재밌겠다.
그걸 왜 부셔서 어, 너무 부, 너무 많이 부셔서 너무 많이 하면 우리 더 초콜릿 만드는 거 아니야?
응?
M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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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coconut spread.
뭐라고?
Coconut spread.
Coconut spread? There's no coconut.
Coconut spread. 딸기가루.
아몬드가 코코넛 맛이 나는구나, 너네한테는. 그러고 보니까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다. 코코넛 그 딱딱한 거 긁어 먹은 거?
유아 초대하고 인간 초대 아 음, 이렇게 하면 네 개보다 뭐 다 많이 먹어도 있는 거 아니야?
아, 링컨하고 <laughs> 초대해서 넷이서 다 먹을 수 있겠어?
Get the stick. We mix. 아니 이렇게 하면 요거 두 개잖아. We need to mix, Kevin.
어. 오케이. 야, 엄마가 아몬드 잘라놓은 거를 이거를 넣지 이렇게 통 아몬드를 다 넣냐? 이거 어떻게 먹으려고 너네가? 통 아몬드 먹을 수 있어? 먹어봐. 다 먹네.
응.
통 아몬드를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네.
예쁘다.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아이스크림 같잖아. 아이스크림 이렇게 콘 하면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이걸로 아이스크림 같이 저어주는 거야.
음.
그래서 아빠한테 킵 그거는 아이스크림 초콜릿을 만드는 거야.
음흠. 음흠.
그리고 아빠 오늘 와 밤에?
음, 아주 늦게 너네 자면.
그럴 때는 keep this eyes on world, 오케이?
음.
내가 숨겨야 되나? 나 오늘 먹으면
아니라 숨길, 숨길 수 있어. 그리고 아주 special한 플랜이 있어. 이렇게 저어줘서 아이스, 아이스크림 snail 초콜릿이야. 아이스크림 snail 초콜릿. 그거를 아빠한테 tell하면 안 돼. 그거만. 이거는 아빠 먹어도 되는데 마음대로 해도 돼, 아빠는 이거. 그런데 snail, snail 초콜릿하고 불러요. 그리고 snail 초콜릿이 안 해야 해. 그리고 엄마가 아빠한테 알려면 안 돼요. 알죠? Snail 초콜릿.
오케이.
그리고 아빠가 올 때는, 그리고 엄마가 안 잘 때는 엄마가 테이블 안에서 숨으면서 할 때는 좁혀서 surprise하고 그리고 탁 나오는 거야. 그죠?
엄마 꼭 숨어야 돼, 엄마가.
네.
알았어. 엄마 숨 들어온 거야, 그래?
그리고 내가 조용히 깨운 사이에 우리가 팍 이러는 거야.
뭐 팍 뭐 한다고? 일어난다고?
초코를 만들고 있었어요. 우리 Oh, sorry.
제목은요? 시작. 응?
초코를 만든다.
음흠.
초코를 만들고 있었어요.
음흠.
우리가 초코가 들어있는 짤 주머니를 짰어요.
음흠.
그 다음에 꾸몄어요.
음흠. 음흠.
호두랑 구슬을 넣었어요.
음흠. 음흠.
내가 아주 큰 초콜릿을 넣었어요.
아주. 음흠.
변신했어요.
음, 밑줄 치지 마. 지저분해져.
변신하고 한 게 아주 큰 초콜릿을 변신했어요.
한 개. 음흠.
예뻐서 아빠한테 줄 거예요.
음흠. 잘했어요. 따단.